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바미 신발 홍재입니다. 오늘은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괜찮은 그림이 나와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책 광고가 있겠습니다. 걷기와 인체의 놀라운 신비, 제가 쓴 책입니다. 아주 훌륭한 책입니다. 많이 읽어봐 주시기 바라고요. 이 자료는 미국의 어싱연구소라는 데에서 제가 발췌를 한 것입니다. 발췌를 한 것이고, 이 그림은 제임스 오시먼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싱 책을 쓴 사람이 어, 주장했던 바를 그림으로 만든 거죠. 자, 그러면 이 그림의 전반적인 건 뭐냐면 어싱을 하면은 이런 이런 것이 좋아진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물론 이제 이 그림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아주 우리 몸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세부 세부를 한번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얼굴이 좋아진다. 얼굴이 좋아지는 것은 어, 얼굴 피부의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얼굴이 더 좋아 보인다는 거죠. 혈색이 돈다는 거죠. 그리고 먼저 분위기도 좋아지고 건강이 좋아지면은 분위기도 얼굴에 혈색이 돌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호흡이 좋아진다. 호흡이 좋아져서 이것은 뭐냐면 피에, 몸 안에 피에 산, 피에, 우리 피 안에 산소의 그 농도를 더 높여준다. 그래서 어, 세포의 역할을 더 활성화시킨다는 거죠. 그리고 천식, 이 천식을 어, 릴리프 해준다. 완화시켜준다는 거죠. 천식을 완화시켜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소화가, 소화가 잘 된다. 다이제스션 해갖고, 어, 위장, 위에, 위산 과다나 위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 그 완화시켜주고 위에 어떤 요동이나 그런 것들을 잠잠하게 해준다 라는 거죠. 그래서 소화가 잘 된다. 그 다음에 생식 기능이 좋아진다. Reproductive system이 좋아져갖고, 어, 이것을 어, 뭐야, regulate, 일정하게 어, 움직이게 한다. 몸을, 몸이 불확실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움직이면서 어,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신체 리듬을 다시 좋아지게 하고, 그 다음에 뼈, 뼈가 좋아진다. Balance bones 칼슘, 칼슘의 그 균형을 맞춰주고, 그리고 metabolism, 어, 이걸 제가 그냥 깜빡 잊어먹는데, 예, 아무튼 이런 것들을 이렇게 확대되는 것, 그런 것들을 막아준다는 거죠. 그리고 어, 어, osteo, 뼈, 골, 관절 이런 것들이 좋아진다는 거죠. Osteo 해갖고 뼈의 구조를 좋아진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어, 확실히 좋은 게 뭐냐면 어, 걷는 사람들이 뼈가 좋아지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운동화를 신으면서 쿠션이 높은 거를 신을 때 신으면서 어, 푹신푹신하게 해서 몸에 주는 충격을 덜 가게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맨발로 걸으면서 내 몸이 나한테 주는 충격을 그대로 쾅쾅 받으면서 뼈를 다진대요. 그래서 내 몸이 나한테 주는 충격은 좋은 충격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대신 좋다고 해서 무거운 걸 들고 막 걸을 때는 뭐예요? 그건 무리죠. 그건 무리예요. 내 몸 자체가 나한테 주는 충격, 그건 좋은 거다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관절이 좋아진다. 어, 관절통을 없애고 그 관절염 이런 것들을 없앤다는 거죠. 관절염을 없애고, 그 다음에 활력이 난다, 에너지가 난다는 거죠. 그 어떤 그 bioelectrical 생체 전기가 어, 온 몸을 온몸에 있는 생체 전기가 활성화되는 거죠. 그러면서 근육의 수축, 이완, 그리고 신경의 그, 전달, 그리고 어, 부상치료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이 스트레스가 줄어든다. 스트레스가 줄어든다. 이거는 신경, 신경의 자율신경이 좋아, 자율신경 시스템이 좋아지고, 그리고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잠이 잘 와요. 그러니까 당연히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일단은 그리고 맨발로 걸으면 땅에서 오는 느낌 그런 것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 그러면서 아, 내가 지금 살아있구나, 내가 자연과 같이 있구나. 아, 그 저는 맨발로 걸을 때 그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그 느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은 심혈관이 좋아진다. 심혈관이 좋아진다는 거는 그러니까 어, 우리 몸, 몸에 blood pressure, 어, 아, 혈압, 혈압이 좋아지는 거죠. 그 다음이 근육이 좋아진다. 어디 갔어? 근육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그 근육통이나 어, 이런 것들을 줄여주고, 그리고 뭐야, 신체 운동으로 인해서 생겼던 그런 부상이나 데미지들, 작은 상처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줄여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부상 회복이 빨라진다. 이런 것들은 뭐예요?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켜 주니까 이 다쳤던 부분, 그런 부분들의 회복이 빨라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노화가 느려진다. Slow free radical damage associated with aging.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 생겼던 그런 효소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없애준다는 거죠. 늙어야, 늙어가면서 생겨, 생기는 것들을 없어준 거죠. 나이가 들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없어지면서 노화가 사라지는 거죠. 그 다음이 정전기가 방지된다. 이게 earthing의 효과죠. earthing의 대표적인 효과죠. 어떻게 보면 이 나머지들은 이 earthing을 하면서 생겨나는 그러한 효과들이라고 볼 수 있죠. Body에, 우리 몸에서, 몸에 남아있는 잔류 전류들을 없애는 거죠. 환경에, 환경을 우리 환경으로 뽑아내는 거죠. 그 다음이 만성질환이 줄어든다. 만성질환이 줄어든다. 뭐, 이렇게 우리 몸에서 우리가 earthing을 하면서, earthing을 하면서 우리 몸에 이렇게 이렇게 좋은 면이 있다라는 것들을 간단하게 얘기한 겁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많아요. 왜냐면 하나의 효과가 다른 것에 대한 어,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더 많은 효과를 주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어, 실질적으로 몸이 아팠던 분들은 암이나 뭐 이런 것도 나았다는 분도 굉장히 많지만 이 mentally하게 정신적으로도 이것을 어, 뭐야 스트레스를 없애고 삶에 대한 의욕을 고취시켜주는 그러한 효과도 굉장히 있죠. 그래서 오늘은 여, 여, earthing의 효과, 우리가 이렇게 earthing을 하면서 맨발로 자연을 걸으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불필요한 전기도 빼면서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비바미 신발 홍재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